우리 자연스럽게 포럼을 한번 해볼까?
자연스럽지 않은데.
<laughs> 우리 지혜는 요즘 영적인 상태라든지 뭐 영적인 궁금함이라든지 어떤 만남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나?
영적인 상태는 좀 뭔가 빠진 것 같아요.
아, 나사가? <laughs> 그건 아니고?
모르겠어요. 그냥 요즘 그 리듬이 좀 몸의 리듬이 좀 그래서 그런지 좀 자꾸 화가 올라오는 느낌?
음,
뭐 그거 말고는 없고 제가 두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.
음, 음,
제가 밥솥이 고장났거든요.
음, 음,
좀 됐어요. 이게 지금 있는 밥솥이 제 자취 처음 시작할 때 쿠팡에서 그냥 급하게 사서 쓴 거란 말이에요.
음,
근데 쿠첸 거였는데 그때 옛날에 저기 저 제주도 그전 집에 살 때 고장이 났었어가지고 AS를 받았는데 모델이 오래돼서 수리비가 한 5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.
음, 음, 음.
밥솥을 뭐 한 7, 8만 원 주고 산 것 같은데 근데 또 고장이 난 거예요.
<laughs> 어,
그러고 아 근데 이거를 또 고치면 이게 수리비랑 밥솥 값이랑 맞먹고 새로 사자니 찾아봤더니 밥솥이 꽤 비싸더라고요.
그치. 비싸.
그래서 쿠첸 그 정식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 사니까 기본 한 6인짜리도 한 10얼마 원 줘야 되겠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이게 쿠팡에는 싼 게 예전 모델을 파는 건가 싶은 거예요. 그러면 또 고장난 수리비도 많이 들 거고. 그래서 기도를 했죠. 도저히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. 밥솥을 이렇게 많이 사본 적도 없고 브랜드 거를 사야겠다는 싶은데 압력밥솥을 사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 뭐 밥솥은 어느 정도의 돈을 들여야 될지 그리고 어떤 경로로 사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잡힌다. 그다음 저는 평소에 쇼핑하는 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뭐 하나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시간도 나에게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쇼핑에 맨날 며칠 고민을 할 바에는 빨리 사고 치워버리거든요. 근데 이게 도저히 감이 안 잡혀서 사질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막 기도를 하고 있었죠. 근데 그러다가 우선 지금 아직까지 안 산 상태예요. 근데 그러다가 제가 회사에서 에어팟을 꽂고 있잖아요. 그럼 성경도 읽을 수 있고 말씀도 들을 수 있고 너무 좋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에어팟이 옛날에 유림이가 저한테 줬던 거예요. 근데 이미 왼쪽은 에어팟 1이니까 지금이 3인가 4까지 나왔거든요. 에어팟이. 그러니까 이게 좀 오래된 거죠. 왼쪽은 이미 마트에 갔고 오른쪽은 음원만 들었을 때 전화 안 하고는 음원만 들었을 때 한 3시간 정도 가요. 그럼 3시간이 지나고 충전할 때 동안은 이걸 못 듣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돈을 모아서 사야겠다. 그걸 계속 그냥 미루고 있었어요. 들리긴 들리니까.
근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한 날은 갑자기 오른쪽도 맛이 가는 거예요. 그러면서 블루투스 연결 자체가 안 돼요.
어,
아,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
음, 음,
회사에서 막 생각을 하고 있다가 제가 든 생각은 하나님은 너의 육적인 밥을 먹는 밥솥보다 영적인 밥을 먹는 이거를 먼저 사기를 저한테 원해서.
음, 음, 음. 그치, 이게 밥 먹는 거지, 그치, 우리는.
예, 저 이게 없으면 솔직히 뭐 컴퓨터 하게 되고 뭐 핸드폰 만지게 되지.
응, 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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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도 이거라도 꽂고 있어야 일 안 할 때는 이걸 듣고 성경 구절 찾아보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저의 기도 응답이 없었던 이유는 이런 일이 벌어질 걸 생각을 하시고 그 돈을 안 쓰게 하셨구나.
음, 음, 음. 메시지 하시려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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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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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예. 그러니까 밥솥에 10월말을 써버리면 한 달 그 쓸 수 있는 돈이 확 줄어들잖아요. 비행기 값은 또 빼놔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쓸 돈이 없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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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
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죠. 그러다가 이제 에어팟이 탁 고장이 나면서 아, 이거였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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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laughs> 아,
너무 신나는 거예요. 너무 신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에어팟을 바로 질렀죠. 근데 뭐 좋은 시리즈는 아니고 얘는 2인데
어, 어,
음, 음, 음,
그냥 새 걸로 사자.
어,
이래가지고 그거를 사고 이제 왼쪽 얘도 거의 한 반나절 가고 얘 빼면 또 얘도 반나절
음, 음,
어,
가고 그러니까 하루 종일 들을 수 있는 거죠.
음, 음.
좋다.
감사하네, 진짜.
그쵸. 그것 때문에 하나 신났고
은혜다. 응.
하나는 뭐였더라? 아, 싸이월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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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제가 그때 제주 왔을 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싸이월드를 복구를 하고 나니까 아, 뭔가 이랬던 적이 있었지.
어, 응.
뭐 이런 친구들이 있었지.
각, 어, 어,
내가 막 그렇게 재밌게 놀던 시절이 있었지.
음,
그러면서 약간 계속 공허, 혼돈 뭐 이런 게 막 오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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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친구한테 계속 막 연락하게 되고 쓸데없이 막 키득키득거리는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죠.
음, 음,
그래서 아, 내가 이 복구한 것 자체가 사단한테 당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음, 음,
내 시간을 빼앗기니까. 근데 아니야, 이것도 하나님 허락해 주신 일이니까 바꿔 생각을 해보자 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바꿔 생각을 하니까 그 시절에 저는 하나님을 몰랐던 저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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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저희 주변에 아무도 없었고 완전 불신자였던 이랬던 싸이월드에 있던 나를 이렇게 구원을 해주셨어.
음, 음, 음,
이렇게 또 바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사단아, 내가 너 머리를 꺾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싸이월드를 굳이 봐도
<laughs>
어,
음,
막 그렇게 막, 예, 막 공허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
예전에
음,
음,
그래서 제가 옛날 사진을 볼 때 뭔가 술이 땡겼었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.
어, 그치, 그치, 맞아.
네, 그 마음이 들었어서.
음,
그래서 이거를 당했다라고만 생각하고 있지 말고 바꿔 생각을 해보자.
음, 맞아.
그랬더니 이제는 그걸 봐도
음, 음,
음,
감사함으로 바뀌었죠.
음,
음,
이랬던 나를.
음.
그 또 그 안에 그 불신자 그 친구들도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니까 그런 현장에서 나를 있게 하셨을 테니까 내가 세워지면 이 친구들을 또 다시 하나님이 만나게 하실 거지 분명히.
음. 그렇죠. 저도 이럴 거라고 아예 생각도 못 했잖아요.
그치. 응. 그치. 맞아.
근데 걔네들도 제가 뭐 발판이 돼서 그렇게 또 될 수도 있는 거고.
음. 있고 또 어디선가에 누군가의 또 전도자나 뭐 이런 만남이나 자기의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혜가 다 됐을 때 만남을 준비하고 계시는 사람이 있다고.
음.
그리고 왜냐면 복음은 또 이렇게 막 내가 육적으로 잘 나갈 때 하나님 찾게는 안 되잖아. 근데 뭐 어떤 곤고한 상태나 그런 상태를 하나님이 걔한테 줘서 그러니까 하이란 선생님한테 이 그 지혜를 빼앗아가고 공허한 문제를 줘서 그 사람이 그 하나님을 만난 게 나는 이게 축복이었다 했던 것처럼 그런 친구들을 하나님이 또 준비하고 내가 준비되어 있으면 하나님 사람들에게 문제 주거든. 근데 그 문제는 그 사람을 망하게 하는 문제가 아니라 정말 딱 그 복음을 받아들이기 너무 좋은 그런 문제로 이렇게 주는 거니까 그렇게 준비하고 계시겠지. <laughs> 너무 은혜롭네. <laughs> 밥솥과 에어팟.
네. 근데 이제 에어팟은 어찌됐건 뭐 내 돈이 나왔긴 했지만 이게 솔직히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돈이고 근데 이제 나한테 전 좋은 거잖아요.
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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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에어팟 새거 샀으니까.
그치, 그치. 어, 어.
근데 또 한 가지 생각이 든 게 나한테 좋은 걸 줬을 때만 내가 이렇게 감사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뭐 우리 아빠를 아프게 했을 때나 뭐 행여나 뭐 데려갔었을 때나 그럴 때도 그런 메시지를 좀 찾을 수 있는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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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혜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어.
네.
쑥쑥 자라고 있네.
많이 배웠다.
<laughs> 지혜가.
그렇습니다.
<laughs> 은혜스럽습니다.
부끄럽네요. 넘어가시죠.